챙겨보는 실버TV입니다. 첫 번째 영상을 올린 후에 제 채널을 살펴보신 여러분들께서 정말 다양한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채널 운영에 10분 반영해서 더욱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고 또 지속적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잘 살펴보시고 또 챙겨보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인지능력 저하와 치매에 대한 기사, 그리고 한국 사회에서 노인을 말할 때 가장 첫 번째 기준으로 사용되는 65세라는 나이와 노동시장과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치매 사각지대에 대한 얘기부터 꺼내볼까 합니다. 지난 2월 26일 뉴시스 기사입니다.
우리나라 노인 10명 중 1명은 인지기능 저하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2년 안에 치매 검진을 받지 않은 치매 사각지대에 놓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이상 소견을 받고도 추가 검진을 받는 경우가 불과 30%에서 40%밖에 되지 않고 진단율에서도 지역별 편차가 매우 심하게 발생한 만큼 비용 지원과 인력 확보 등이 필요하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기사를 통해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연구진은 치매 진단 자체가 부정확하거나 비효율적인 진료 및 치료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에 따른 비용 부담과 함께 치매 관련 전문 인력 확보 등의 정책 방향을 제안했습니다. 또한 지역적으로 불균형한 치매 케어 서비스의 전문성을 높여 평준화하는 것도 남은 과제라고 제안했습니다. 노인복지와 정신건강 전공자인 제 경험에 비춰본다면 현재 우리나라의 치매에 대한 사회적 서비스는 양적인 성장은 이루어내고 있으나 실질적인 서비스의 효과성과 또 효율성을 확인할 수 있는 질적인 성장은 다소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지역마다 광역치매센터 등 시설 투자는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으나 실제로 서비스를 전달할 전문 인력 확보에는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기사를 통해 제시된 것처럼 전문 인력 확충에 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점점 심각해지는 노인성 치매에 대한 사회적 안전망을 더욱 튼튼하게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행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러한 부족한 부분을 메꾸고자 하는 정책적 접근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3월 29일 연합뉴스 기사입니다.
치매 국가 책임제 확대를 위해 치매 전문 요양보호사를 향후 4년간 10만여 명 더 늘리고 모든 독거 노인에게 치매 검진을 실시한다는 내용입니다. 치매 국가 책임제란 국가가 치매 예방부터 조기 검진, 치료, 돌봄 등을 책임지는 제도입니다.
기사를 좀 더 살펴보면 가구 소득이 중위소득의 120% 이하인 노인의 신경인지검사 지원 금액이 현행 8만원에서 15만원까지 늘고 교통이 불편하거나 면적이 넓은 지역에는 분소형 치매 안심센터를 운영하며 기존의 장기요양시설을 치매 전담형으로 전환하기 위해 관련 제도도 손질할 예정입니다. 또한 치매 노인 공공후견제는 올해부터 경증 치매까지 대상을 확대하고 기존 60세 이상인 후견인의 나이 제한 기준도 폐지하며 올해 안에 전문 치매 병동을 설치하고 시설 인력 기준을 갖추는 병원들은 치매 안심병원으로 지정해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은 현 정부가 치매에 대한 보살핌을 더 이상 개인에게 맡기지 않고 국가의 책임으로 인정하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정책 실현을 진행 중인 것으로 판단돼서 앞으로 치매로 고통받는 어르신들과 또 예방에 많은 주의를 기울이시는 분들께 매우 의미 있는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다음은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새로운 판결인 육체노동 가동 연한을 기존 만 60세에서 만 65세로 상향하는 내용을 둘러싼 기사입니다. 이는 사회 경제적 구조와 생활 여건의 급속한 상향 발전이 핵심 근거가 된 사회적 변화를 반영한 것입니다.
지난 2월 21일 뉴시스 기사에 따르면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육체노동 가동 연한을 1989년 제정된 만 60세에서 만 65세로 30년 만에 판례를 통해 변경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보험금, 법적 정년 등 보험업 및 노동계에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의 판단 기준은 2017년 기준 남자 79.7세, 여자 85.7세인 평균 수명의 변화, 만 60세 또는 만 60세 이상으로 연장된 법정 정년 변화, 지난 2011년부터 2016년까지 남성 72세, 여성 72.2세로 조사된 실질 은퇴 연령의 변화입니다. 이는 경제협력개발기구, 즉 OECD 회원국 중 가장 높은 수치라는 것이 대법원의 설명입니다. 또한 세계일보의 2월 26일자 기사는 그에 따른 사회적 공감대 형성의 필요성을 다루었습니다.
육체 노동자 노동가동 연한 65세로 올려야 한다는 취지의 판결은 이미 달라진 현실 반영한 불가피한 결정했다는 평가. 60세 이상 경제활동 참가율 40% 육박, 이에 따른 정년 연장 논의 활발하게 이뤄질 가능성 예상. 청년 취업난 더 심해지는 부작용 만만치 않아. 고령화로 인해 기업 부담 커지고 내부 역동성 저하될 우려도 발생.
의료계는 과거 60대 노인성 질환들이 최근에는 70대가 되어서야 관찰되는 점 등을 들어서 노인 기준을 연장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산업계는 노동시장의 유연화, 임금 피크제 도입 등 추가적인 대책도 반드시 수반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동계는 사회보험 적용 시점이나 청년 실업 문제와 같이 혹시라도 세대 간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는 사안 등에 대한 심도 있는 고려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장 중요한 사항일 수도 있는 해당 연령대 당사자들 역시 노인 연령은 70부터라는 인식이 대부분인 것으로 밝혀져 육체노동 가동 연한의 변화는 피할 수 없는 변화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다만 앞서 언급했듯이 서로 간의 입장을 고려한 충분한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한 후 그것을 바탕으로 사회 전반에 잘 적응을 해 나가야 한다는 원칙을 지켜나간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테면 정년이 65세가 되어도 10년 뒤엔 일할 사람이 줄어든다는 사실을 보도한 지난 2월 25일 조선일보 기사처럼 앞으로 인구사회학적 변화를 비롯한 각종 사회적 변화에 대한 객관적 자료를 바탕으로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는 노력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2030년 노동인구는 3,101만 명 예상되어 올해 노동인구보다 17만 명 작은 것으로 추측되고 정년 70세로 더 늘어나도 2039년엔 현재보다 일손 부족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결국 사회경제적 변화에 따른 육체노동 가동연한의 변화는 불가피하지만 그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한 각계각층의 의견 수렴 과정과 사회적 공감대 형성은 필수적이고, 현재의 상황이 지난 과거의 사회적 환경과 다른 만큼 그에 따른 유연한 사고가 요구된다는 기사 내용들이었습니다. 노동인구 부족 현상이 예견되는 현재는 과거 정년 연장 검토 때와 달리 청년 일자리의 진입을 막는 일은 없을 것으로 예상되며, 건강만 유지한다면 70세가 넘어서도 일할 수 있는 세상이 도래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의 큰 변화 속에서 세대 간 갈등을 최소화하고 사회적 책임과 공동체적 의식을 함께 도모하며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작은 노력들을 기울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챙겨보는 실버TV였습니다. 오늘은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치매의 국가적 책임과 육체노동을 몇 세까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사회적 이해에 관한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